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채널 SJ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디어 지난주에 블루 아카이브를 제 250 버스에서 봤는데요. 제가 오늘 블루 아카이브 설치한 지가 한 3일이나 돼가지고 재밌어서 그거 설치해봤는데 그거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더 재밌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블루 아카이브 그거 시작하게 됐습니다. 이 게임은 2021년 11월 30일 넥슨과 현대로템 다이어티비가 제의한 15세 이상 관람가 게임으로서 백투더퓨처를 관람하시는 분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시작해볼까요? 블루 아카이브. 자, 홈에 왔습니다. 어서오세요, 선생님. 선생님의 결제를 기다리는 소녀들이 여기 있습니다. 이 수치를 보시면 이제 아실 겁니다. 공지에서 모모톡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계산대회. 학생? 레벨 1에서 학생 리스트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 히후미라는 아이돌인데요. 트리니티 종합학원에 다니는 그 학생이 있습니다. 그 히후미라는 아이돌을 이라는 이름인데요. 프로필을 보시면 트리니티 종합학원 2학년 아제타니 히후미, 트리니티 보충수업에 다정다감한 소녀, 외모도 성적도 특출나지 않지만 모나지 않고 상냥한 성품 덕분에 인기차 많고 주변 사람들 고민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지만 그 때문에 의도치 않게 분위기에 휩쓸려서 일병을 일으킨 경우도 있습니다. 나이는 18세, 생일은 11월 27일, 키는 158cm, 취미는 피아노 굿즈 수집, 쇼핑, 이야기 들어주기, 원하는 환상, 그리고 성우는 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픽업 모집! 10회 모집 시 2명 이상 1명 확정됩니다. 이미 모집한 학생은 엘레그레마 해당 학생의 엘레프로 변환됩니다. 다시 한번 학생으로 가보겠습니다. 히후미 완전 귀엽네. 최근 학생이 0이 되면 학생이 전투 불능이 되지만 적을 공격해서 피해를 주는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. 전투형 SS 데미지 업이 있습니다. 한번 호모 가보겠습니다. 이야, 에너지하고 재회하고 보석이 이렇게나 많이 모았네. 이야, 많이 모았네. 채널 SJ였고요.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굿바이. 자세한 내용은 빅뱅 유튜브를 참고해주세요.